물 마실래.
여기 서봐봐. 서서 사진 찍어줄게, 현명아. 프로필 사진 만들 거 해줄게.
붙였어요.
현명아, 여기 봐봐.
아빠, 이거 올려세요.
꽃 남자.
자, 좀 이따가 시작. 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신 축하합니다. 환갑 축하합니다. 환갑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신 축하합니다. 우, 함진아, 한, 한 명. 할아버지 드려.
여보, 여보, 같이 와.
할아버지, 꽃다발 받으세요.
아이고, 고마워요. 오, 그림도 있네.
내가 부를래.
내가 좋아하는
내가 부를래.
자, 하나, 둘, 셋.
내가
자, 좀 이따. 자.
야!
오! 어! 어!
우와, 정말 돈이 많다.
우와.
우와, 나 부자 됐다, 야.
축하해요.
이거, 이거, 이거 그림 아니지?
네.
그림이에요.
고마워요.
자기 보면 부루마블.
와, 아빠 축하드려요.
아버지 거기는 반이고 여기 반이에요.
고맙습니다.
축하합니다.
아, 여보, 이거 탐내지 마요.
아. <laughs>
같이 씁시다.
축하해요.
대박이다.
진짜야?
이번에 여행 경비 받았네.